끈질긴 수다 저널리즘 스트레이트 후 예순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진행 맡고 있는 아나운서 허일후입니다.
김효엽입니다.
자, 그리고 이세욱 팀장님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취재기자 장인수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부동산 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값 상승으로 인해서 집을 가지신 분들도 좀 괴로워하고, 종부세부터 해가지고 세금이 너무 많아졌다, 뭐 보유세, 뭐 양도세 부담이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고, 없는 분들은 이러다가 영원히 내 생에서는 집을 못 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정권 교체 여론이 지금 현재 더 높아지는데 큰 영향을 미쳤던 건 이 부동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예.
아킬레스건이죠.
예. 이런 부동산 문제를 오늘 장인수 기자가 좀 다뤄봤습니다. 화천대유는 정확히 이제 누구 거냐부터 해가지고 이건 계속 지금 수사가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이 얘기를 다루자는 건 아니고요. 근데 어쨌든 공공택지 개발을 민간에 넘겨서 하는 공공개발과 이제 민간개발의 중간 단계가 있었고, 공공개발이 있고 완전히 민간개발이 있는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공공부지를 지자체가 팔아서 민간개발을 한 사례들 가운데 좀 적절치 못한 이런 여러 사례들을 우리 장인수 기자가 취재를 좀 해오셨습니다.
예, 예. 대장동은 워낙 정치적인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이게 대선 후보 누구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그렇죠. 음.
근데 사실 이 정치적인 논란 말고도 부동산 개발 사업은 원래 늘 말이 많고 탈도 많고 여기서 비리도 많이 생기고 뇌물도 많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용인시 같은 경우는 용인시 민선 일 기부터 육 기까지 시장들이 거의 다
다 구속이 됐죠.
다 구속이 됐죠.
기소됐는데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부동산 개발업자한테 뇌물 받은 사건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논란은 좀 빼고 부동산 개발 사업에 초점을 맞춰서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문제고 어떤 일이 도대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이게 과연 대장동만의 문제일까?
네. 음.
라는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좀 취재를 했었죠.
고양시, 제가 지금 일산 주민인데요. 아, 이 아파트 단지를 저는 잘 알고 있긴 한데 여기에 이런 이슈가 있는지는 사실 미처 몰랐거든요.
음. 이게 그 고향 쪽의 지역 언론들은 계속 보도를 해왔던 내용들인데 아무래도 지역 언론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인지가 되지 못한 거죠.
음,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제보를 받아서 그 내용을 알고 있다가 이세욱 선배가 덥석 받아주셔갖고, 예.
예. 사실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닌 게요. 여기도 이제 고양시 땅이었습니다. 시의 땅인데 이걸 민간업자한테 팔았어요. 팔았는데 온갖 정말 세상에 이런 계약이 있나. 아니 너무 챙겨줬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게까지 처분해야 될 땅이었나요, 그게?
이게 좀 엇갈리는데요.
예.
그 당시에 이제 최성시장 같은 경우는 고양시가 재정 자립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 빚이 많았다.
음. 예.
그 당시에 갚아야 될 빚이 많아서 최성시장은 그 당시에 이걸 좀 시급하게 팔아서 이자를 좀 불필요한 지출을 좀 막을 필요가 있었다.
음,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부채를 좀 갚기 위해서 판, 판 땅이다. 아.
시민단체들이나 지역 언론은 어떻게 주장하냐면 고양시가 빚이 늘어난 게 이런 시유지들을 개발을 위해서 마련하느라고 땅을 사느라고 낸 빚이기 때문에 당장 이자는 나가지만 급하게 팔 필요가 없었다.
예. 음.
그게 완전히 그러니까 순수한 이자가 아니라 이런 공공택지 개발하느라 그 늘어난 빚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부동산 경기가 워낙 안 좋았잖아요.
음. 그랬죠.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 왜 이걸 헐값에 이렇게 급하게 파냐, 이렇게 맞부딪혔는데 팔고 나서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음, 음. 음.
예.
그 사실 이런 그 특혜 의혹이 나왔던 단지들을 쭉 살펴보면요. 대장동도 뭐 비슷한 얘기가 나왔었습니다만은 그보다도 어쨌든 우리는 이제 부산으로 갔을 때도 계속 나왔던 이야기가 원래대로라면 이만큼을 지을 수 없는데 갑자기 돈이 되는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걸 더 지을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그게 또 컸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아파트, 오피스텔.
앞에 있는 도로를 인접한, 어, 진입로라든지 이런 거를 오히려 시에서 돈을 내서 깔아줘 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누가 보더라도 이제 특혜로 보여지는 것들인데 여기도 지금 비슷해요.
그렇죠. 음. 음.
여기가 킨텍스라는 국제 전시장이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좋은 국제 전시장이 있는데 고양시의 문제는 호텔이 없어요. 고양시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에서 사람들이 오면 먹고 자고 할 데가 킨텍스라는 좋은 전시장은 있는데
음.
음.
주변에 이 부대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여기는 킨텍스 지원부지입니다. 이름도 킨텍스 지원부지여서 원래 아파트나 오피스텔보다는 그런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상업 건물이어도 이제 호텔이라든지 숙박업소 이런 것들이요.
예.
예.
호텔을 짓거나 아니면 차라리 도심 공항 터미널 같은 걸 짓거나 킨텍스를 어떤 지원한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원래는 여기 아파트는 삼백 세대.
음, 음, 음.
근데 또 아파트를 전혀 못 짓게 하면 이제 업자들이 사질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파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삼백 세대, 예, 이런 것들 제한해 놨었는데 요 직전에 이걸 천백 세대까지 풀어주고.
음.
세 배가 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음. 오피스텔을 칠백팔십 세대까지 또 늘려주고 사무실은 십이 점 오 퍼센트만 지으면 되게 하고, 그러니까 그냥 아파트 단지로 변한 겁니다.
야, 그렇네요. 완전히 주거단지가 돼버렸네요.
예, 아파트 단지. 근데 땅값은 예, 사백억이 내려가고.
그래서 천, 음.
좀 이상하죠?
야, 개발업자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논한 거네요, 이건.
예.
그렇죠.
그런데 이 땅을 심지어 그렇게 수익성을 훨씬 높여줬는데도 불구하고 땅값을 깎아주면서 계약이 해지가 돼도 업자 측에서는 손해를 아예 안 보는, 말 그대로 이쪽에서는 무조건 남는 장사가 되는 그런 계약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는 계약 해제권이라고 계약서에는 명시돼 있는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고양시가 지급보증을 해준 거랑 내용상 똑같아요.
네.
그렇죠.
음.
원금과 이자를 고양시가 다 물어줄게 라고 약속을 해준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땅이 입찰을 통해서 무조건 수의계약을 할 수가 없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입찰 공고문에는 이 내용이 있었어요?
입찰 공고문에 없었습니다. 그 내용이.
그렇죠.
야, 이거는 진짜 조금 냄새가 나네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사업은 자기 돈을 가지고 백 퍼센트 이렇게 업자들이 뛰어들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계약서가 있으면 이 계약서를 들고 자금 조달을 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이거 봐라.
음.
투자하시면 돈을 잃을 일은 없다라는 조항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이제 고양시장에 도장이 찍혀 있으니까 금융기관 어디를 가더라도 금융기관에서 무조건 오 퍼센트 이자가 보장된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부동산은 부동산 사업이 위험한 게 이제 우리가 수천억씩 돈 버는 것들을 보지만 실패하면 또 수백억, 수천억씩 손실이 날 수 있는 게 사실 또 부동산 개발 사업이거든요.
어. 그렇죠. 어, 이거 완전 thank you인 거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금융기관들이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섣불리 들어가기 어려운데, 야, 이건 뭐 원금의 이자 오 퍼센트까지 준다고?
예. 보장이면, 예.
이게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보통 백 퍼센트 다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브릿지론이라고 해서 자기 자본을 처음에 투자를 좀 해야 돼요.
예. 음. 네.
예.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금융기관에서 돈만 빌려서 그거 그냥 사업 안 하고 해먹고 튈 수 있거든요. 사업하는 척 하면서.
음.
그러니까 책임을 지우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천억짜리 사업이다. 그러면 백억은 네가 돼. 이런 식으로 부동산 개발 사업이 시작됩니다.
음.
그래서 개발업자가 빌려오던 자기 돈을 대든 백억을 내가 손실받는 백억을 받고 금융기관에서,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내 돈이 확실히 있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예.
금융기관에서 빌려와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정말 일 원 한 푼 안 들리고 계약서만 흔들리면 그냥 금융기관에서 돈을 들어올 수 있게 해준 사업이죠.
음, 음. 나왔다.
예.
그 좋은 걸 이제 누가 했느냐가 가장 궁금한 건데
예, 예.
그렇죠.
그거를 지금 뭐 최초의 사람을 잘 모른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 황당하죠. 이게 뒤졌는데 대, 대장동은 나왔잖아요.
<laughs> 네.
뭐 김만배니 뭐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음.
뭐 천화동인이니 뭐 남욱 변호사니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건 안 나옵니다.
예.
여기는.
다 찾아다녀 봤잖아요.
신기하죠? 예, 다 찾아다녀봤죠.
음,
이게 저도 이렇게 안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고양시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판 사람은
고양시는.
하나 한
예.
알아야죠.
사람이니까.
내가 팔고 일조짜리 사업을 하라고 천오백억에 팔고 일조짜리 사업하라고 그 부지를 준 거니까, 아, 내 땅을 쟤네들이 사갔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예. 게다가 왜냐면 공공택지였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게 그 이후에 계속 인허가를 내줘야 되니까 팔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음, 음.
예, 계속 무슨 교통평가, 환경평가 이런 것들 계속 뭐 건축심의 이런 것들을 계속 통과시켜줘야 되거든요.
음, 음.
건축 그 개발을 하려고 그러면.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파트너가 확실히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린 모른다라는 거예요. 누가 사갔는지. 고양시도.
서류상에 명의로 돼 있는 분도 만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퍼스트 이개발의 최초 설립자가 칠십 년생 김모 씨라고 돼 있는데, 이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바진 거죠.
음. 네. 아.
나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퍼스트 이개발 모른다.
음.
나한테 묻지 마라.
이른바 바지 사장으로 의심이 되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름만
분인 거죠.
이른바. 예, 예.
빌려준 것처럼 보인다.
예, 예.
예, 예.
예.
퍼스트 이개발이 사업을 따내자마자 다음 달에 바로 오메르라는 곳으로 넘기잖아요.
그렇죠.
예. 오메르는 고양시 산하단체 직원들이 또 급하게 만든, 한 서너 달 전에 만든 회사예요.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어쨌든 천오백억 원을 들여서 뭐 대출이든 뭐든 간에 일단 투자를 한 거 아닙니까? 이 사업을 한 사람들은.
그렇죠. 네.
그리고 어쨌든 일조 원 넘는 개발 이익이 생겼어요. 어쨌든. 그럼 이제 원금 빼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나누겠죠. 나눠야 되는데 이 오메르라는 회사가 결국 퍼스트 이개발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이익금이 오메르로 들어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것 같은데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퍼스트 이개발을 소유하고 있는 게 오메르가 육십육 점 육 퍼센트, 그다음에 홍콩 법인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예. 예. 음.
방송 보셨지만 홍콩 법인 같은 경우는 우리 돈으로 백오십 원짜리 법인이고요.
예. 야, 짱이더라고요.
예.
음.
예.
일 홍콩 달러.
예. 그러니까 이게 의혹을 아주 적극적으로 제기하시는 분들은 외국인 투자기관을 넣은 이유가 외국인 투자자 특혜를 받기 위한 것도 있지만 자금을 손쉽게 외국으로 빼돌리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수도 있지 않냐.
음.
이건 그냥 어디까지나 그냥 소설을 쓰는 겁니다.
그,
아직까지는 예.
네.
그렇게까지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은.
뭐 충분히 이해가 가는 의혹이긴 합니다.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재무제표상으로는 어, 총 수입 일조에 총 지출 정확하게 일조예요.
아, 플러스 마이너스 빵.
예. 플러스 마이너스 현재 이백억인데 상가가 일부 분양이 안 된 게 있습니다.
예.
사무실이나 상가가 그게 이제 한 자기들 주장으로는 한 사오백억 할 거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한 이백억 남는 거잖아요.
네. 음.
예. 근데 이제 뭐 밀린 세금 좀 내고 나 어찌됐건 이제 이자가 나가니까 그런 거 갖고 하면 말 그대로 빵이다.
예. 그렇죠. 빵이다.
아, 이렇게 돼 있죠.
남는 거 하나 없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것도 좀 이상하죠. 예.
야, 술이 땡기네요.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빵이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얘기는 이거는 정말 아,
근데 저도 이거 취재하면서 답답한 게 이걸 아무도 안 들여다봐요.
음, 그렇죠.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퍼스트 이개발이 누구 거냐를 따지기 전에 어찌됐건 일조짜리 사업이니까 우리 상식에는 들여다볼 것 같잖아요. 기자인 저도
음,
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이 일조짜리 재무제표가 맞는지 돈이 제대로 집행된 건지를 따지질 않습니다.
아, 야, 이거 참.
그 누구도. 예.
근데 일단 경찰 수사가 어쨌든 시작이 예, 됐으니까
예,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고양시가 그동안 이천십이 년이었으니까 그동안 사실 시민단체들이 숱하게 고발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예, 문제 제기를 하셨겠죠.
담당 공무원들이나 고양시 상대로 문제 제기도 하고 집회도 하고 고발도 숱하게 했는데 그동안 다 검찰이나 경찰에서 불기소, 무혐의, 예, 이렇게 처분되다가 이번에는 아예 고양시가 늦었지만 감사를 해서 저희가 이 보도됐던 내용이 그냥 한 게 아니라 다 고양시 감사실의 감사 결과 보고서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 음, 음,
예, 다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서 당시 공무원들을 지금 수사 의뢰해 놓은 상태죠.
음, 그래요. 뭐 일단은 고향 얘기를 또 이렇게 한번 해봤고, 그리고 이제 넘어간 데가 또 이제 김포입니다. 아, 김포도 요즘 또, 아, 거기 뜨거워,
좀 뜨거운 곳이죠. 아,
뜨겁죠.
뜨겁죠.
예, 예.
지금 김포의 이 감정사지구, 여기는 이제 민관 공동개발이에요.
예, 민관 공동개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장동과 지금 오히려 더 비슷한 곳은 이곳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굉장히 유사한 방식이죠.
사업 구조만 보면 대장동하고 똑같습니다.
네.
네.
예, 똑같습니다. 집,
그럼 똑같이 그 오십 점 일 대 사십구 점 구?
그렇죠. 오십 점 일 대 사십구 점 구.
예.
시가 오십 점 일, 예, 민간업체들이 사십구 점 구.
그렇죠. 음, 그 성남도시개발공사랑 완전히 똑같은 거네요,
그리고
똑같죠.
그러면?
네.
똑같죠. 예, 성남의뜰이라는 이제 합작회사를 만들고, 근데 여기도 이제 그 감정사지구 도시개발이라는 합작회사를 만듭니다.
예. 그렇죠. 음.
합작회사만 있느냐, 돈을 조달할 그 에이엠씨라고 이제 자산관리회사가 또 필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게 바로 성남의 경우에는 화천대유가
화천대유.
음.
예.
있었고, 화천대유 밑에 이제 천화동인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쭉 가죠.
일, 이, 삼, 오, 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자산관리 회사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밑에 비욘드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가요.
예. 아, 비욘드.
예, 비욘드.
비욘드면은 이제 그 이익을 너, 넘어.
<laughs>
어, 백억을 비욘드해서 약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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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군요.
그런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한글로 법인 등기돼 있어서. 예.
어.
이게 여기가 성남하고 또 비슷한 게 뭐냐면 원래 추진하던 업체가 있어요.
예.
이른바 민관 이 공동개발을 하기 전에 이쪽에 재개발을 추진하던 업체가 있고 그 업체와 민관 그 합작법인이 경쟁하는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구도도 똑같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아니 근데 어쨌든 이런 곳에서 대장동에서도 사실 문제 제기가 됐었습니다만은 원주민에게 공적인 토지 수용이라는 명분으로 그때 당시에는 물론 이제 그 공시지가대로 보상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향후 개발을 생각했을 때는 상당히 어 원주민 입장에서는 미진하게 느껴지는, 부족하다고 느껴질 만한 금액을 주고 원주민은 어쨌든 이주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 공공토지로 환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여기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음.
여기는 그 부분만큼은 대장동하고 좀 양상이 다릅니다.
예.
양상이. 기존의 업체가 타운앤컨트리라고 저희 방송에 나오는 기존 업체가 지주들이랑 땅 계약을 이미 구십오 퍼센트를 했어요.
아, 거의 다 해놨군요.
예, 그러니까 중도금하고 잔금까지 다 치르진 못했는데 일단 계약금 주고 땅 계약은 해놓고 중도금이나 잔금은 못 치르고 있는데 계속 중도금 잔금에 대한 이자를 내면서 계속 그 계약을 유지시켜 오면서 그러니까 상당 부분 사업을 좀 진행시켜 온 거죠.
음. 네. 그렇네요.
그런데 경쟁사가 김포시와 손잡으면서 합작회사를 만들어서 사업을 하려고 보니까 이미 계약이 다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땅을 확보를 해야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 웃돈을 얹어주고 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예, 좀 반대죠.
아하.
거기는 이제 아예 강제 수용권을 행사해서 헐값에 좀 가져간 거 아니냐.
그렇죠. 음, 음.
대장동은 이런 의혹이 있는데 여기는 어, 협의매수, 김포시 입장에서는 이제 협의매수죠. 지주들한테 우리가 그렇게 강제로 빼앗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협의매수를 하는데 그 뭐랄까 좀 이렇게 되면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게 또 반대로 될 수 있죠.
음. 그렇죠.
예, 웃돈을 얹어주고 그 김포시가 산다라고 한다면 올라가죠.
당연히, 당연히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땅 주인인데 원래 이제 우리 김효 뱅커랑 먼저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뭐 천만 원을 받기로 했어요.
음.
그런데 일단 계약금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장인수 기자가 운영하는 회사가 제 땅을 가져가고 싶어.
그렇죠.
그러면 저한테 와서 당연히 천만 원이라고 그러면 아니 난 이미 여기 천만 원 받기로 했는데 왜 당신한테 팔아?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최소 한 천이백 저희가 그럼 드릴 테니까 이쪽 계약 그냥 파기하시고 저랑 하시죠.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땅값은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참.
이제 김포시의 반론이 하나 있긴 한데 이 땅을 민간 업체가 이천십팔 년에 굉장히 넓은 공장 부지인데 공장 부지를 이백사십오억 원에 삼, 계약을 합니다.
네네, 소개해 주세요. 예.
이백사십오억 원에. 이거를 최근에 김포시가 삼백십오억 원에 계약을 해요. 그러니까 무려 칠십억 원의 차익이 있는 거죠.
야.
근데 이제 김포시는 삼 년 동안 땅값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맞는 말입니다. 삼 년 동안 김포시가 뭐 우리 초반에 얘기했지만 지금 들썩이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뜨겁죠.
근데 그럼에도 지주는 지금 땅값이 오른 이 시점에도 나는 이백사십오억에 팔 거야 라고 하고 계약을 지금까지 유지해온 상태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웃돈을 얹어준 건 맞습니다. 예, 그거를 사기 위해서 칠십억 원을.
어, 거의 칠십억 원 가까이.
예.
이건 어쨌든 시민들이 낸 돈 아니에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 돈 자체는 그러니까 오십 점 일 대 사십구 점 구인데 여기서 민간 업체들이 일단 빌려오긴 했습니다.
아, 음.
예. 지가 직접 그 돈을 다 대지는 않고. 예.
그렇군요. 예. 어쨌든 이렇다 보니까 업자는 돈을 벌고 원주민은 집을 갖기가 어려워지는 좀 안타까운 상황들이 계속 발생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새로 개발을 하고 서울 도심에 가까운 수도권 가장 가까운 곳에 이런 신축 단지가 들어가면 당연히 수요는 발생하고 집값은 올라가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되니까 원주민들은 더 집을 못 사고 이런 악순환이 또 반복이 되는 건데, 대책이 좀 없든가?
예.
어떤 좀 취재를 해보시니까 어떻든가요?
그 양윤식 씨 저희 나오는 이 사연을 취재하면서 와 이게 저 아주 어렸을 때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뭐 달동네 재개발 한다 그러면 원주민들 다 쫓겨나고 아파트 단지로 변했는데 이게 옛날 일인 줄 알았는데 여전히 이러고 있구나.
예. 음.
여전히 보상을 다 받았어요. 감정평가에서 보상을 받았어요. 아파트 소유주인데 일억 칠천만 원의 보상을 받았습니다.
아, 그거 가지고 요즘 뭐
일억 칠천만 원을 받고 일산에 나와서 은행빚 뭐 한 칠천만 원 갖고 나니까 한 일억 좀 더 되는 돈 남았는데 이거 갖고 어떻게 집을 사요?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그냥 월세 난민으로 전락했거든요.
음.
근데 그 집은 지금 평당 뭐 분양가가 이천만 원을 갈 것이니 뭐 프리미엄이 오억이 붙었느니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저도 이걸 취재하면서 마찬가지로 왜 이런 일이 여전히 바로잡히고 있지 않는지, 저도 그 구조를 들여다봤더니 지금의 구조로는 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저는 비전문가지만 예, 지금의 구조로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음.
예, 일단 이거를 기존에 살고 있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낙후된 지역에서 그때까지 살고 있던 원주민들을 보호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감정평가에서 돈 주면 땡! 딱 이거예요.
음. 음.
예. 그 이후에는 중앙정부든 지자체든 뭐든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감정평가가 계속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장난을 많이 칩니다.
음.
근데 서민들이나 일반인들이 전문가들이나 투기꾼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다 할 수가 없죠.
아, 그렇죠.
예. 워낙 법도 복잡하고 단계도 복잡하고 설명 일단 딱 들으면 기자인 저도 알고 듣는데도 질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하는 거야 듣다 보면.
음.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요. 예, 예.
우리가 모르고 있는 세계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거 한번 할 때마다.
음.
예.
자, 어쨌든 상당히 좀 어, 복잡할 수 있는 아이템이었는데 장인수 기자가 또 워낙 이렇게 쉽게 잘 정리를 해주셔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좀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일단은 부동산 아이템 뭐 관심은 다들 많습니다만 이 동네가 얼마 올랐냐 이런 것만 좀 눈에 먼저 가기 마련인데 사실 좀 요런 내용들 어, 공유를 좀 많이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수고 많으셨고요. 예. 자, 그리고 또 이석 팀장께서 좀 안내해 주실 게 있다면서요, 오늘.
예. 네, 그 마치기 전에 저희가 보도했던 내용들의 후속 기사들이 좀 나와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를 좀 하려고요.
예.
그 박진준 기자가 보도했던 그 예, 동남아 K신문의 예, 비밀, 열풍의 비밀.
신문지. 네. 아, 그래서 아, 뭐 요즘 인터넷에서는 무슨 기사에 그쪽 신문들의 어, 제지공장이라는 별명을
네. 음, 음.
음.
아.
붙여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유력 신문사들의 부수 조작 의혹을 고발을 했었는데 그 가운데서 조선일보의 신문 지국에 대해서 경찰이 압수수색을 했고 뒤 이어서 폐지업체, 그러니까 그대로 그 신문지들이 실려가서 재가공됐던 네, 예.
예. 계란판이라든지 뭐 이제 이렇게 만드는.
폐지업체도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러니까 모두 이제 저희 이제 박진준 기자가 취재했던 업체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경찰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저희도 이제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볼 예정입니다.
네. 사실 되게 간단합니다. 조선일보 측에서 말씀을 하고 싶으시면 백만 부 이상 유료 구독자 얘기 맨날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지국에서 본사로 꽂히는 돈이 얼마인지 계좌만 확인해보면, 예를 들어서 뭐 백오십억이 들어가야 되는데 팔십억이 들어갔다. 그러면 칠십억어치의 구독자를 뭐 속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그래서 이런 건 좀 경찰 수사에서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쨌든 에이비씨는 더 이상 이제 그게 없어졌죠.
인정은 안 하기로 했죠.
예.
정부에서 광고 집행하는 기준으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게 됐습니다.
음.
네, 변화를 이끌어내는데 저희가 좀 일조를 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
그리고 또 박진준 기자는 상을 받았고요, 그걸로.
네.
예.
부를 걸 그랬군요, 오늘.
아, 아, 근데 공교롭게도 박진준 기자가 취재한 내용 또 한 가지 후속 기사가
<laughs>
예,
나와서
네, 하나 더, 하나 더 있죠.
예.
십일월에는 그 화물차 가짜 번호판, 예, 예, 그 문제를 보도했었는데 저희 기사에 나왔던 곳 중에 그 홍성,
아, 예, 예, 예. 예.
충남 홍성.
이제, 예, 업자들 말만 믿고 총량제에 묶여있던 화물차 번호판들을 그냥 막 발급해줬던
음.
해줬죠.
곳인데 거기에 대해서 충남경찰청이 압수수색을 했다.
예.
그리고 공무원과 업체 간 뇌물이 오갔다는 첩보도 입수를 해서 수사를 하고 있다.
음.
뭐 이런 기사가 아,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게 그냥 이렇게 해주긴 정말 어려운데라고 <laughs> 이제 우리끼리 얘기를 했었어요, 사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첩보니까 아직 정보 수준까지 가지 않았으니까 뭐 단정적으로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우, 뭐 진준이가 큰일 했네요.
네. 네.
야, 녹화를 할 때 좀 이렇게 좀 큰일을 해주시니까 진준이 아, 늘 뭐, 예, 참 애정하는 후배입니다. 저도. 예. 어쨌든 저희가 늘 이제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리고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어, 문제 제기 그리고 또 워치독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조금 조금의 이제 어, 성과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예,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스트레이트 팀 합류해서 제일 좋았던 건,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의 이익 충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는 많은 분들께 공론화가 다 돼, 이슈들이 됐다는 거.
그렇죠. 네.
뭐 근데 이 역시도, 예, 신문 발행부수 조작이라든지 또 화물차 번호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수사기관에서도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신다는데 상당히 큰 보람을 느낍니다.
네.
예. 자, 오늘도 장인수 기자 고생 많으셨고요. 클로징 해주시면 오늘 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 하나 뭐죠?
본방, 본방을
제일 중요한 게.
<laughs> 아, 본방사, 아, 본방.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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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본방사수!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